우리 집에 귀신이 산다.
세상 놈은 실수도 못하냐?
왜 우리 맨날 이사만 다녀? 우리도 집 사! 집 사자!
저 집 샀어요. 그 집에 귀신이 산다고요? 그럼 거기 살고 있는 난 뭐야? 귀신이겠네? 라발. 우리 집에 귀신 나타났다고요.
아미타.
나의 주. 덤벼! 오늘 네가 죽던지 내가 죽던지 한번 해보자고. 당신 누구야?
이 집 주인이야.
나가라고 좀.
좋은 말로 할 때 나가.
야, 네가 무슨 방학쥐냐?
저 사람이든 귀신이든 대화가 필요한 거야.
너하고는 할 얘기 없어. 입 다물고 밥이나 처먹어.
뭔 놈의 귀신이 그렇게 욕을 잘해요? 너랑 협상 결렬이야. 어? 협상 결렬!
네가 데리고 살아.